작지만 강력한 항산화 효능을 가진 과일, 체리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건강 지킴이입니다. 첫 번째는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체리에는 식이섬유와 천연 당분이 풍부해 너무 많이 먹으면 복통, 설사, 가스 같은 소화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아무리 몸에 좋아도 적정량을 지켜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혈당 조절이 필요하거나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입니다. 체리는 당분이 있어 당뇨병 환자는 혈당 관리에 유의해야 해요. 또한 칼륨이 풍부하므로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은 과도한 섭취에 주의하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체리 씨앗핵 섭취는 절대 금지라는 점입니다. 살구 씨앗처럼 체리 씨앗에도 아미그달린이라는 독성 물질이 들어있어 소화 과정에서 시안화물로 변해 중독을 일으킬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